입주디 그거 함부로 지키지 마라 캐라. 죽일 뻔데 그거. 그건 미친 거 아이가? 놀라셨죠? 이 말은 제 말이 아니라 경북 청도 군수가 한 요양원의 국장에게 한 말입니다. 내가 그거 내 용서 안 한다 캐라. 죽을 거 말이야. 열린 입주디라고 함부로 막 처지끼고. 이 말 역시 제 말이 아니라 청도 군수가 한 요양원의 국장에게 한 말입니다. 말이 좀 심하죠? 남듣기가 좀 그렇죠. 딱 본인이 들어야 할 말을 지 주둥이로 내뱉은 저놈이 저짓을 한 이유가 더 웃깁니다. 지금 지가 추진하고 있는 요양보호사협회가 군수가 바뀌어도 지속되냐고 물어봤다고. 그거 물어봤다고 저딴 욕지거리를 내뱉은 겁니다. 그러고는 다음에는 다음에 내가 군수 되면 지워할 낀데 이거 미친 개도 아니고 말이야 이것들이 라면서 또 협박성 발언을 합니다. 이미 삼 년 전에도 직원에게 폭언을 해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이 접수된 적이 있는 놈이기도 합니다. 역시 저 당은 쓰레기 같은 인품을 꼭 겉으로 표현해서 혐오감을 주어야만 공천을 받기 더 쉬운가 봅니다.